안녕하세요, 콩순이입니다. 저희는 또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진짜 커피 한 잔 들고 이렇게 작은 가방 하나 메고 바로 달려왔어요. 는 아니고 <laughs> 큰 가방 한 개 있습니다.
아니, 짐이 이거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지금 퇴근하고 바로 날아갔습니다. <laughs> 저희는 금, 토, 일, 월 이렇게 4일?
연차 안 쓰고.
2박 4일 다낭 호이안으로 떠납니다. 얼른 안에서 만나요. 고고! 오늘은 이 PP카드를 가지고 대한항공 라운지에 가보겠습니다. 진에어 탑승객은 대한항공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어서 이번에는 대한항공을 가려고 했는데요. 대한항공은 8시 반에 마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저녁 비행기라서 이제 8시 반이 다 됐어요. 그래서 못 들어가고 오늘도 에어부산 라운지에 왔습니다. 에어부산 라운지는 10시까지 합니다. 여기 <laughs> 오늘 새로운 거 가보려고 했는데 실패! 에어부산 라운지도 맛있으니까 여기에서 먹을게요. 뿅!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진에어 탑승했습니다. 2번으로 갑시다. 다낭공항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택시 픽업 서비스 예약을 했어요. 지금 이제 만나야 되는데. 과연 우리의 이름이 있을까요? 어디 계시죠? 다낭공항에 입국 심사하는데 줄이 엄청 길어요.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진짜요?
Hello. 오셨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오, 비치가 나왔습니다. 밤이라서 깜깜해. 아, 이곳이 미케 해변 쪽 비치입니다. 안 보이지만 다낭입니다. <laughs> 우리 숙소 M 갤러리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깜깜해서 잘 안 보여요. <laughs> 내일 다시 보여드릴게요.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일단 체크인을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모던한 느낌의 복도입니다. 첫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구조가 되게 특이해요. 이렇게 바로 입구에 화장실 있고, 욕조, 세면대, 옷장이 여기 있나? 뭐지? 오, 옷장이 여기 있구나. 화장실은 분리가 돼 있네요. 여기랑 샤워하는 공간, 어메니티 여기 있고요. 그리고 안방은 화장실 통해서 가볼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바로 침대가 있어요. 침대는 진짜 크다. 오, 넓어요. 창이 이렇게 파노라마 view? 창이 많습니다. TV 여기 앞에 바로 있고, 소파 이렇게 앞에 있고, 테이블 있습니다. 요런 게 약간 호롱불 느낌 납니다. 바깥에는 앞에 호텔 앞 마을 view입니다. 일단 방은 엄청 넓고 침대도 진짜 크고 괜찮아요. 근데 저희가 원래 신관 예약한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늦어서 아마 호텔 리셉션에 당직 선생님 <laughs> 계시는 것 같은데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 지내기로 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이야기하는 걸로. 얼른 씻고 자고 내일 조식 때 만나요. 안녕.
기억표 같은 것도 없고 이 정도면 괜찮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냉장고. 어? 아, 맥주인가? 맥주인가 이거 뭐지? 어? 오, 콜라도 크다. 콜라랑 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역시 G7 커피랑 차가 있네요. Good morning, xin chào. 저희 밖에 풍경 보여드릴게요. 어제 너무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였죠? 야, 어제랑 완전 딴 세상 같아요. 하늘 완전 파란데. 앞에 호텔 앞 마을 view입니다. 제가 두 면이 창문으로 돼 있어요. 저쪽에도 보여드릴게요. 이쪽에는 저 멀리 강이 조금 보여요. 투본강인가요? 여기 지붕이 다 빨간색이에요. 이렇게 창문이 엄청 크진 않은데 뭔가 시야가 확 트여 있어서 넓어 보여. 맞지?
응, 좋네.
응. 자, 이렇게 보고요. 저희는 이제 조식 먹으러 가봅시다.
가보자.
조식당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긴가? 아, 왜 이렇게 조용하지?
어, 지금 딱
오, 느낌 있어요. 느낌이 있어요. 여긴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은데?
조식당.
오,
오, 식당이 엄청 분위기가 있습니다.
음.
요 자리로 골랐습니다. 오, 밖에 또 강이 보여요. 조식당이 생각보다 엄청 좋군요. 음식은 뭐 있는지 한번 빠르게 둘러볼게요. 가짓수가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음식이 다 예쁘고 맛있게 보여요. 얼른 들어와서 먹어볼게요. 티하고 커피가 준비되어 있네요. 이렇게 티랑 커피가 나왔습니다. 시식! 이거부터 먹자. 볶음밥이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계란볶음밥인가?
맛있어? 음,
이거 맛있다. 먹어봐.
음,
그리고 커리 같은 건데? 이거를 올려서 이렇게.
음, 맛있다.
망고 샐러드래요.
잘 또 왔다.
상큼해. 이거 맛있어.
음.
커피. 까오로우가 나왔습니다. 라임을 빼 먹으라고.
오, 면이 신기하네.
와, 진짜 면이 TV로 봤던 그 면이다.
어, 통통한 면.
이게 호이안 전통 음식이라고 합니다.
있어요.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특산 요리? 한번 맛을 볼게요. 이게 뭔가 면이 탱글거려가지고 지가 자꾸 도망가.
음, 탱글거려. <laughs> 음, 맛있어?
면만 먹어봐야겠다.
뭐,
맛있네. 면이 진짜 투명. 면이 엄청 쫀득쫀득.
음,
면이 두꺼워서 면 안에 간이 싹 배어있어.
음,
이거예요.
입에 들어갔다 다시.
여기가 수영장인 것 같아요. 1층 수영장 view. 오, 너무 좋은데? 오, yes. 그리고 옆에는 바도 있고 이런 포켓볼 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소화시킬 겸 한 판 해? 뭐?
한판 해봐.
응. 깨보세요. 저기 있네. 대나무대 아니야 저거? 응. 대이동시대.
대이동시대.
<laughs> 구간에서 신관으로 이동합니다.
구간에서 신관으로.
어제는 당직 선생님이라서 잘 모르신 것 같았어요.
맞아.
오늘은 제가 원하는 방은 없었지만 더 좋은 방으로 무료 업그레이드 해주신대요.
<laughs>
와! 기분 좋아졌어.
새 호텔 가는 것 같다.
또 신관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좋았어.
로비의 아침 모습은 이렇습니다. 오, 엄청 컸었네. 어제 여기가 깜깜해서 잘 안 보였는데 엄청 커요.
어디로 왔지?
2층?
No, no, no. It's okay, it's okay.
아, 그만.
Thank you.
자, 신관으로 갑니다.
<laughs> 신가만.
7층으로 갑니다. 꼭대기층?
어, 신관에서 제일 높은 층이 7층이래.
꼭대기층으로. 아, Good.
어제도 괜찮았는데 완전 로컬 느낌이었고 나무 재질이었고
응, 맞아. 응. 로컬 중에는 그래도 아주 깔끔하고 괜찮았어.
깔끔 괜찮은 느낌이 있었고 <laughs> 오늘은 또 약간 현대식 깔끔한 모던한 그런 느낌.
응, 맞아. 현대식. 아주, 아주 밝은 느낌의 모습 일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잠깐 보고 왔거든요.
<laughs>
<laughs> 등이 나를 보고 있어요. 눈 마주친 것 같은데?
뭐 얘가
응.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
오, 신관 모습입니다. 유이. 이렇게 오픈 <laughs> bathroom.
음, 톤이 세련됐네.
여기가 화장실이 아주,
아이,
맞아. 이렇게 화장실, 물이랑 세면대 이렇게 있고요. 안에는 또 칸이 나눠져 있어요. 샤워칸, 여기는 화장실. 욕조는 이렇게 커튼으로 <laughs> 가리는 형식.
아, 그래도 뭔가 있긴 있네.
침대.
와, 이거 무슨 신라호텔 느낌인데?
아, 맞네.
그지?
신라호텔 색상이다. TV, 작업대 있고요.
아, 훨씬 마이크.
여기 소파 공간 있습니다. 대방의 밖에 view는요? 우와, 진짜네?
어, 어, 이거 좋지.
바로 앞에 있네. 뭐지? 투본강? 어떻게? 오,
와, 어, 좋은데 벌써?
대박. 우와, 아, 뜨거워. 와, 밑에 강 바로 흐르고 있어요. 좀 무서운데? 좀 무서워. 덩그러니, 이거 약간 공주님 성 같아.
아, 맞네.
이렇게 나와, 아이고, 이렇게 나와 있는.
아, 여기서 이렇게 인사하는 거.
응, 응.
백성들.
<laughs> 백성들이요?
벌써 좋다. 벌써 샀는데.
오,
<laughs>
강 색깔은 파란색은 아니지만. 와, 하늘이랑 짱 예쁘다. <gasps> 완전 좋아요. 이런 view입니다. 신간 view. 새로운 호텔에 온 것 같아, 진짜. 냉장고 구경하나요?
똑같다.
<laughs> 뭐 있어?
똑같이 있다.
똑같아?
응.
아, 우리가 어제 풀인 줄 알고 먹었던 맥주 <laughs> 있습니다. 사실은 가격표가 다 있었다는 사실.
음.
자, 그럼 이제 다시 진짜 짐을 풀어봅시다.